안녕하세요. 가치투기꾼의 3분 주식입니다. 오늘은 한진칼 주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요 며칠 사이 한진칼은 호반건설의 갑작스러운 지분 매입 소식에 주가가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진칼 급등의 배경과 함께 투자자들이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대안으로 떠오르는 대한항공에 대한 분석까지 자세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최근 호반건설이 한진칼의 지분을 인수했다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호반건설 측은 단순 투자 목적이라고 밝혔지만 시장에서는 이를 곧이곧대로 믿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과거 사례들을 비춰볼 때 기업의 주요 주주 변동은 경영권 분쟁의 불씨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기대감과 함께 한진칼 주가는 어제와 오늘 연이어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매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한진칼 주가는 매우 위험한 투기의 영역에 들어섰다고 판단됩니다. 이 구간은 매도를 고려해야 하는 구간이지 매수를 고려해야 하는 구간이 아닙니다. 지금 한진칼의 주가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언제든 고점에 물릴 수 있다는 위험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지금 상황에서 섣불리 추격 매수했다가 고점에 물리게 된다면 그 고통은 상상 이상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한진칼은 배당 수익률도 0.24%로 매우 낮은 수준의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을 때 이를 붙잡고 기다릴 만한 메리트도 부족합니다. 투자는 기본적으로 기업의 가치와 배당을 근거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한진칼은 고평가, 초저 배당주입니다. 과거 유사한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 뜨거운 이슈였던 고려아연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현재 한진칼 투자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때 급등했던 주가가 결국 조정을 받으면서 고점에서 매수한 투자자들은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점에 물린 주식은 쉽게 손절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진칼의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타이트한 손절매 원칙을 세우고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지금 시점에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만약 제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이 주식을 산다고 한다면 글쎄요, 아마 좋은 생각이라고 말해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크다는 의미겠죠. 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은 제가 정말 아끼고 응원하는 분들입니다. 그렇기에 조금이라도 투자에 대한 위험을 줄이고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솔직한 의견을 전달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단순히 항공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거라면, 그래서 한진칼이 아니라도 좋다면 현재 대한항공을 매수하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현재 대한항공을 조금씩 분할 매수하고 있는데요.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정배열로 전환될 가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흘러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진다면 대한항공은 본격적인 상승 추세에 접어들 수도 있다고 봅니다. 설령 예상과 다르더라도 하락 시에는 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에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상승 또는 횡보 후 상승의 흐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욱 매력적인 점은 대한항공이 실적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과 2024년 기준 배당 수익률도 3.29%로 준수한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안정적인 배당은 투자의 든든한 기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항공주에 대한 관심이 있다면 현재와 같이 높은 변동성과 투기 심리가 강한 한진칼보다는 상승하든 하락하든 비교적 마음 편하게 꾸준히 모아갈 수 있고 배당 매력까지 갖춘 대한항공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저는 투기의 영역에서는 주식을 매도하고 가치의 영역에서 주식을 매수하는 투기 가치꾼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추천이 아니며 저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